네, 안녕하세요. 바둑사활입니다. 오늘의 문제는 흑선으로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 문제인데요. 최대한 뒷맛이 깔끔하게 잡는 게 중요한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수들을, 궁도를 줄이는 수들, 젖히거나 밀어가면서 궁도를 줄이는 수들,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수, 그리고 치중 가는 수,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. 끼우는 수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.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궁도를 줄여가는 수 먼저 볼게요. 자, 이쪽으로 줄이게 된다면 백이 이렇게 지켜가게 됐을 때 흑이 궁도를 줄여도 백은 지켜도 살아있고요. 손을 빼도 단수 치면 두 집을 내서 백이 쉽게 사는 형태가 되겠죠. 그래서 1번으로 궁도를 줄이는 수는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이쪽을 찔러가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찝어가는 수는 백이 호구 쳐서 지키면 붙이는 수 선수하고 이을 때 끼워가면서 잡을 수 있지만 백이 가만히 단수 쳐서 버티는 수가 좋습니다. 자, 끊는다면은 때리고요. 이을 때 이 한 점을 단수 치고 단수 칠 때 때려낸다면 흑이 백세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백이 아래쪽에서 두 집을 내면서 살게 되겠네요. 그래서 실패입니다. 자, 물론 흑도 이런 식으로 잡을 수는 있는데 백이 뒷맛이 너무 나빠요. 이렇게 바깥쪽까지 생각하면은 잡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뒷맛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조금 실패로 볼게요. 그리고 찔러가고 이을 때 있게 되면 굉장히 좀 지저분한 형태의 사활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실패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찌르는 수, 찝는 수 실패고요. 자, 그럼 흑이 이쪽을 밀고 들어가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거는 백이 막아주고요. 이을 때 가만히 집 모양을 낸다면 젖히면은 이쪽에 집을 내서 백이 살게 되고요. 단수를 치게 되면 내려서면서 따도 다시 따내면서 마찬가지로 백이 두 집을 내고 살 수 있겠죠. 그래서 밀어가는 수도 실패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 잡는 방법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요. 최대한 뒷맛없게 잡는 게 중요해요. 자, 일단 젖혀가는 수도 하나의 잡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. 자, 젖혀갔을 때 백이 이쪽을 막는다면은 젖히고요. 이을 때 있게 되면 일단 한 집밖에 나지가 않고요. 이쪽을 끊어가면서 버틸 수가 있는데 단수 치면은 패를 때릴 때 찝는 수 선수하고 이렇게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죠. 7번으로 막을 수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백 입장에서 여기를 막으면 어떨까요? 자, 이때는 흑이 다른 걸 하지 않고 가만히 밀고 들어가고 있게 되면 되는데요. 백이 이렇게 지키면 단수치고요. 딸 수밖에 없을 때 밀고 들어가면은 백돌을 잡을 수 있고요. 자, 그렇다고 백이 반대쪽으로 궁도를 넓혀도 끊는 수가 좋아서요. 궁도를 넓혀도 단수 치면 못 있죠. 딸 때 단수 치면은 백돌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젖히는 것도 하나의 잡으러 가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. 젖히고 막을 때 미는 거 잡을 수 있고요. 그럼 백이 이런 식으로 버티면 어떨까요? 자, 이런 식으로 버티면 마찬가지로 젖히고 밀고 들어가면 백돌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흑 입장에서 잡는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쪽을 끼워가는 수도 백돌을 잡을 수 있어요. 끼워가면 단수 칠 때 단수 하나 치고요. 딸 때 붙여가면서 백돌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으면 이쪽을 두고 막을 때 있고요. 이쪽을 단수 쳐서 버틸 수는 있지만 이것도 패가 아니고 그냥 잡을 수 있고요. 네, 물론 백이 <laughs> 이 문제 좀 상당히 말씀드리기가 애매한데 백이 이런 식으로 버티면은 백도 패를 낼 수는 있어요. 근데 요 우변 쪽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나도 이런 식으로 씌워서 백돌을 결국에는 <laughs> 이런 형태로 잡을 수 있는데 이거는 너무 좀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끼어서도 잡으러 갈 수 있고요. 그리고 먼저 붙여도 백돌을 잡을 수 있는데, 자, 붙였을 때 백이 이 자리를 두게 된다면, 자, 이때 흑이 어떻게 두면 될까요? 자, 여기서 이제 흑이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은데요. 자, 맞게 되면은 있고, 여기를 뒀을 때 단수 치면 이어서 이거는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. 하지만 흑도 가만히 끊는 수가 좋은데요. 이어주면은 삼궁도로 잡을 수 있고요. 자, 이쪽을 이으면 단수 치면서 딸 때 따내고 딸 때 먹여치면 백돌을 잡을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밀고 들어가는 수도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보니까 물론 아까처럼 백이 막 쭉쭉 나오면서 <laughs> 그 변화가 좀 어쨌든 좀 불완전한 형태의 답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쪽을 끼워가는 게, 끼워가는 게 아니라 붙여가는 게 가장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래서 붙이는 수도 어쨌든 백돌을 잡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끼워가는 수도 백을 잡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젖히고 밀고 들어가는 수도 백을 잡을 수 있는데, 자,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아무튼 백을 최대한 깔끔하게 잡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혹시 뭐 이런 것도 잡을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지만 백돌이 뚫고 나가게 되면 뒷맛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주의를 하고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문제를 제가 준비하긴 했는데 그렇게 엄청 좋은 문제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안 되는 변화 한 번만 더 보고 갈게요. 자, 안 되는 수는 여기를 이제 뛰어 들어가는 수인데 백이 막으면 젖혀서 백돌을 잡을 수 있지만 여기서 백이 붙이는 수가 좋고요. 넘어가더라도 이을 때 잇고 집 모양을 낸다면 이거는 백이 쉽게 살아가게 되겠네요. 그래서 1번으로 치중하는 수는 실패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문제 정답 젖히는 수도 가능하고 끼우는 수도 가능하고 이렇게 붙여서 잡으러 가는 것도 가능한, 정답이 꽤 많은 문제였습니다. 실전에서 충분히 나올 만한 형태인데 이제 방금 보여드린 백이 이런 식으로 버텨갈 때 잡는 요수 읽기까지 만약에 완벽하게 하신다면 굉장한 고수라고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런 것도 그냥 재미삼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문제 그렇게 엄청 좋은 변화가 있는 <laughs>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사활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